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 진행하겠습니다. 오이솔루션, 우리넷, ISC. 자, 오이솔, 요새 파이브지가 조금 주춤했죠. 예. 자, 대장들이 주춤해서 그런 거고요. 예, 파이브지는 뭐 미래 근간이에요. 예. 자, 뭐 정보통신, 뭐, 예, 어, 뭐 사물인터넷, 뭐, 예, 에이아이, 어, 그리고 자율주행 등등. 예, 파이브지는 이제 근간 산업이죠. 자, 일단 앞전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예, 조금 예, 상승분에 대한 차익 실현 물량도 있었죠. 예, 이제 테마가 돌기 때문에 이제 또 한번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예. 자, 얘는 이 자리는 뭐 상당히 좋은 방어 자리이기도 합니다. 요 사이는. 예. 자, 일 차 저항은 한 오만 오천 원 보시면 돼요. 예, 육만 원. 예. 저는, 예, 어찌됐던 이런 애들은 다시 나중에 신고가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일단 말씀드릴게요. 예. 자, 오이솔루션 이렇게 보시면, 예, 월봉으로도 지금 살아있어요. 그죠? 예, 이거 올라온 자리에서 눌림, 눌림이죠. 예, 살아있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리턴. 그리고 여기가 짧아졌죠. 이게 뭐냐면 이건 하방에서 크게 눌린 거고 얘는 내려왔으나 지지에 성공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리턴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예, 큰 관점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일 차 저항 오만 오천 원, 이 차 저항 육만 원. 예, 그러니까 단기 목표가 한 육만 원 정도, 예, 드리겠습니다. 예, 얘 테마 타면 순식간에, 자, 보시면 되지만, 자, 뭐 이십 퍼센트씩도 쉽게 올라요. 이게 가벼운 애는 아니에요. 절대로. 오천억짜리잖아요. 많이 내려와서 오천억이죠. 그것도. 여기서는 거의 일조였어요. 예. 자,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뭐 지금 자리에 진입하셔도, 예, 나쁘지 않은 자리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넷 통신 쪽인데 얘가, 예, 예전에 제가 몇 년 전이죠? 한 사 년 전인가? 예, 방송하다가, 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예, 못 샀어요. 예, 자랑하는 건 아니고 못 사, 여긴 것 같아요. 이거 크게 한번 갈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가죠? 예, 그 얘기를 했어요. 이 역이네요. 예, 육천. 이 그때 그린 선일 거예요 아마. 자, 예, 이천십칠 년에 맞는 것 같아요. 이때쯤. 예, 이때 제가 삼 년 차였네요. 예. 그랬는데 한참 있다가 훅 올라가더라고요. 예. 왜 얘가 이 얘기를 하냐면요. 그때 여기 고점에서 물리신 분이었을 거예요. 뭐 칠천 얼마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데서 방송하다 또 만나서 그냥 터세요. 예. 이게 왜냐면 뭐 거래량이 별로 없는 애였어요. 그죠? 삼만 뭐 만 단위 나오고 유통 물량이 없어서 위험하다. 그래서 이렇게 쭉 한번 떨어져서 다행이다 막 이러고 했었는데, 예, 이렇게 가더라고요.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지금 얘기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얘는 응집했다가 터지는 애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재미 하나도 없죠. 이거 뭔가 뭐, 뭐 있는 것 같지만 다른 종목에 비해서 이게 진폭이 작아요. 진폭이 짧아요. 근데 얘는 뭔가 하는 애다. 예. 그건 제가 설명하기가 뭐하는 그런 거예요. 예. 회사 괜찮아요. 예, 뭐 작년에 적자 전환 살짝 했네요, 지금 보니까. 근데 재무상으로 튼튼하고, 예, 괜찮습니다. 얘도 통신 장비인데, 근데 얘가 제가 볼 땐 세력이 좀 게으른 것 같아요. 예. 뜬금없이 툭툭 쏘고 툭툭 쏘고 그러거든요. 근데 얘도 무슨 통신 뭐 파이브지 이런데 대장은 절대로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요. 예, 좀 뜬금없는 얘기지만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거는. 예, 그게 뭐냐면 바쁜 직장인은 그러니까 싸게 사지 않으면 슈팅이 와도 몰라요. 예, 치고 죽어요. 치고 죽고 치고 죽어요. 예, 즉 반대로 쫓아가서 매매하면 정말 어려운 종목이에요. 왜? 언제 올지 몰라요. 예. 아시겠죠? 예. 좀 안 좋은 의견입니다. 이거 분명히 제가, 예, 회사도 괜찮고, 예, 어, 재무도 좋고, 예, 뭐 다 테마도 괜찮고 다 좋아요. 근데 예, 어려운 종목이라는 거. 예, 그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얘는 만약에 물리셨다, 만약에 매매를 하셨다, 만약에 예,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좀 몰라요. 예, 하면 늘 깔아놓고 기다려야 돼요. 물려 계신다면 깔아놓고 기다리지 않으면 답이 없어요. 왜? 스치고 지나가요. 항상 스치고 지나갑니다. 예. 자, 조심하셔야 될 종목이라고, 예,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자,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 안 하시는 걸 권할게요. 왜? 힘들어요. 예. 전업 투자자 아니면 힘듭니다. 예. 난 전업 투자자예요. 살래요. 그러면 당연히 구천 원 밑에서만 사셔야 되고요. 예. 전업 투자자는 보통 이런 종목 안 사요. 잘. 예. 안 움직여서. 예. 자, ISC 반도체 후공정이죠. 얘네도 이제 슬슬, 예, 시동 걸 때가 됐죠. 예. 자, 뭐 바이든이 특히 뭐 반도체에 목숨을 좀 걸고 있더라고요. 예. 뭐 그 중국 견제예요, 결국엔. 그죠? 예. 자, 사만 이천 원 고가를 치고 월봉이에요, 현재. 내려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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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반등을 했죠. 중요한 자리가 이만 육천 원이었네요. 예. 자, 이만 육천 원에 한번 선을 그어봅시다. 예. 이만 육천 원. 당연히 이만 구천 원에도 적-, 걷-, 긋고. 자, 결국은 이 밑에 있다는 건, 예, 여기가 아직은 돌파하기 부담스러운 자리다. 뭐 이렇게 보겠죠. 예, 밀려나 있으니까. 자, 근데 지금 시장 분위기를 봐서는, 예, 이만 육천 원, 구천 원 물량을 소화하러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나 단호하게 말씀드리는데 여기 물량 소화하다가 시간 끌잖아요. 아니면 웨이브 틀죠. 그럼 매도하시는 게 나아요. 예, 왜냐하면 다시 내려올 가능성도 있어요. 얘는, 이 스타일은. 예, 좋은 종목이에요. 예, 좋은 종목인데, 음, 얘는 왜냐면 여기 매물벽이 조금 부담스러워요. 여기, 여기, 여기. 그죠? 예. 그래서 어, 한 번의 돌파보다는 맞고 쓰러질 확률이 또 있다는 얘기예요. 예. 물론 돌파하면 뭐, 예, 돌파하는 건데, 예, 제가 막 성의 없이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이게. 예. 왜냐면 이게 고통스러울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예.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지금 올라오는 지금 이 흐름은 나쁘지 않아요. 예, 나쁘지 않은 게 괜찮아요. 예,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자, 올라오고 박스 치고 또 올라오고, 여기를 박스 칠 거면 예, 한 두 달이 더 걸릴 수도 있겠죠. 여기 가는데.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예. 자, 저항은 이만 육천 원, 이만 구천 원 사이 물량 소화하는 거. 자, 어, 나는 이거 꼭 공략하고 싶다 그러면 시장 조정이 크게 나오면 이만 원, 예. 이만 원에서만 사세요. 얘는 이만 원, 그리고 예, 분할 매수 만 팔천 원. 이거 외에는 매수 안 하시는 게 나아요. 쫓아가면, 자, 이만, 예, 뭐, 최강주가 여기 소화는 한댔으니까 이쯤에서 확 사버리면 요거 먹으려고 못 먹어요. 여기를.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조심해서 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유튜브에서 최강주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예, 검색하면 제 채널 뭐 당연히 나오니까, 예, 제 채널 요새 열심히 제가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 뭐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예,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으니까 재밌으니까 한번 다 영상도 보시고, 제, 제 저서예요. 제 저서에 대한 이름이에요. 나도 이제 주식 프로트레이더. 예, 이거 바로, 예, 이 책 강의를 여기 해놨어요. 이거 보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죠. 예, 나도 이제 주식 프로트레이더. 예. 자, 오늘도 성투하시고, 예, 최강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